사랑하는 우리 서문교회 성도님들 안녕하세요. 8월 7일 금요일 아침 말씀 시간입니다. 우리 교회 웹사이트에 들어가시면은 이전에 없던 것을 하나 발견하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카톡에서 서문장로교회 채널을 추가하세요라는 글이 노란 박스 안에 쓰여져 있는데요. 그것을 누르시고 그 안에 있는 채널 추가 버튼을 한 번 더 눌러주시면 앞으로 우리 교회에 관한 여러 가지 소식들을 카톡으로 편하게 받아보실 수가 있게 됩니다. 어떻게 가입하는지 혹시 잘 모르시는 분들은 구역장님이나 아니면 저에게나 다른 분들께 이렇게 한번 물어보셔서 이렇게 도움을 받으시고요. 또 이미 가입하신 분들은 다른 성도님들께 채널 가입 링크도 보내주시고 좀 알려주셔서 조만간 우리 서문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다 이 카톡 채널에 가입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아직도 우리 교회 온라인 주일 예배를 어디서 어떻게 참석해야 하는지, 어떻게 봐야 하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도 혹시 계실 수 있는데요. 카톡 채널에 가입하시면 온라인 주일 예배 시간에 맞춰서 그 링크가 카톡으로 보내지기 때문에 쉽게 찾아 들어오실 수 있게 됩니다. 혹시 카톡 카톡 그렇게 자주 울리는 것이 싫고 또 바더가 되시는 분들은 알림 소리를 꺼 놓으시되 그 교회 채널에서는 탈퇴하지 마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아침에 함께 살펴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서 21장 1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역시도 계속해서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인데요. 크게 세 나라에 관한 경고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1절부터 10절까지는 해변 광야라고 불리는 바벨론이 멸망할 것에 관한 말씀이고, 11절과 12절은 세일산에 거주하는 에돔, 즉 두마에 관한 경고이며, 13절부터 마지막 17절까지는 아라비아, 그 중에서도 특별히 부유한 상인들이 많았던 드단과 용맹스러운 용사들이 많았던 게달이 망하고 또 쇠멸할 것에 대한 경고의 말씀입니다. 사실 바벨론에 관한 경고는 이미 앞에서 우리가 13장과 14장에서 살펴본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제 21장에서는 좀 더 구체적으로 바벨론이 장차 엘람과 메대 연합군에 의해 멸망할 것이며 바벨론 신상들이 다 부서져 땅에 떨어질 정도로 그렇게 철저히 함락될 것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 당시에 남유다 왕국의 가장 크고 무서운 대적은 앗수르 제국이었기 때문에 바벨론은 어떻게 보면 위기에 처한 유다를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우방 국가로 생각될 수도 있었습니다. 히스기야 왕이 병들어 있다가 하나님의 은혜로 기적적으로 낫게 되었을 때 바벨론 왕 므로닥 발라단은 히스기야에게 글과 예물을 보내주기까지 했었는데요. 히스기야 입장에서는 그런 바벨론이 얼마나 고맙고 든든했겠습니까? 바벨론 왕의 호의에 크게 기뻐한 히스기야는 바벨론 사신들에게 자기 궁전의 모든 그 보물들과 또 무기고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나 사실 바벨론은 유다의 친구가 아니었죠. 유다가 믿고 의지할 대상이 결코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히스기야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보라, 날이 이르리니 네 집에 있는 모든 소유와 네 조상들이 오늘까지 쌓아둔 것이 모두 바벨론으로 옮긴 바 되고 남을 것이 없으리라. 또 네게서 태어날 자손 역시도 몇이 사로잡혀 바벨론 왕궁의 환관이 되리라. 그렇게 장차 유다를 멸망시키게 될 바벨론이 시간이 흘러 어느 날 그 역시도 결국 엘람과 메대 연합군에 의해 멸망하게 될 것이라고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엘람은 나중에 바사, 즉 페르시아에 합병되는 나라인데요. 한 가지 흥미로운 것은 엘람과 메대가 이사야 선지자 당시만 해도 바벨론과 함께 연합군을 이루어서 같은 편으로서 앗수르와 싸웠던 나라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그들이 나중에 바벨론을 배신하고 바벨론을 공격해서 멸망시킨 것이에요. 이것은 인간적인 동맹과 이 세상에서의 연합이라는 것이 얼마나 빈약하고 참 믿을 만한 것이 못 되는가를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유다는 한때 믿고 의지하고자 했던 바벨론에게 완전히 멸망을 당합니다. 그리고 또 바벨론은 한때 같은 편이었던 엘람과 메대에게 뒤통수를 맞고 그들에 의해 하룻밤 사이에 멸망을 당하고 맙니다. 바벨론의 안전과 번영을 위해 사람들이 수많은 신상들을 만들고 또 여러 신들에게 지극정성으로 제사도 드렸을 것이지만 그들이 손으로 조각한 신상들도 그 멸망의 날에 다 부서지고 땅에 떨어지고 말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사람이든 우상이든 이 세상에는 믿을 만한 것이 하나도 없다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게 되죠. 성경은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을 종종 바벨론에 비유합니다. 이 세상은 철저하게 자기의 이익과 욕심을 따라 모든 것을 결정하고 이리저리 움직입니다. 필요하면 상대방을 속이고 배신하고 뒤통수 치는 일도 서슴지 않고 합니다. 강한 자가 약한 자를 짓밟고 잡아먹기 위해서 때로는 그럴듯한 가면을 쓰고 또 날카로운 이빨을 숨기고 호시탐탐 기회를 노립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참 신이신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그저 자기들이 손으로 만든 우상을 이 세상에서의 성공과 부와 명예와 권력과 쾌락 등을 자기들의 신으로 삼고 섬깁니다. 지금은 그런 바벨론이 우리 성도들에게도 때로 상냥한 것 같고 친절한 것 같지만 멋지고 화려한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그러나 우리는 그 겉모습에 속아서는 안 됩니다. 바벨론을 믿고 의지해서는 안 됩니다. 바벨론을 사랑해서는 더더욱 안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대적하던 바벨론, 이 세상은 결국 멸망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요한계시록을 보면 바벨론의 멸망에 관해 여러 번 반복해서 말씀하시죠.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모든 나라에게 그의 음행으로 말미암아 진노의 포도주를 먹이던 자로다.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화 있도다, 화 있도다, 큰 성, 견고한 성 바벨론이여, 한 시간에 네 심판이 이르렀다 하리로다. 이에 한 힘센 천사가 큰 맷돌 같은 돌을 들어 바다에 던져 이르되 큰 성 바벨론이 이같이 비참하게 던져져 결코 다시 보이지 아니하리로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이 이 땅에서 진정으로 사랑해야 할 대상은, 우리가 참되게 의지해야 할 대상은 바벨론, 즉 이 세상이 아니라 또는 우리 손으로 만든 거짓 우상들이 아니라 참 하나님이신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마십시오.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않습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일 뿐입니다. 그것들은 다 아버지께로부터 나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입니다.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바벨론은 반드시 망하고 무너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참된 성도들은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나라에서 새하늘과 새 땅에서 새 예루살렘에서 영원히 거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과 벗된 것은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니 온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시고 또 하나님 한 분만을 의지하시길 바랍니다. 코로나로 인해 몸과 마음이 지치고 답답하며 또 앞날이 불안하고 걱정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 속에서도 살아계신 하나님, 모든 역사와 온 우주 만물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눈을 높이 들어 십자가를 바라보며 그 십자가 위에서 자기의 사랑을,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이미 확증해 주신 하나님의 그 변함없는 사랑, 영원한 사랑을 굳게 붙잡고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매일매일 바벨론 사람들과 똑같이 그저 눈에 보이는 것을 따라 행하지 마시고 믿음으로 행하는 그런 참된 성도답게 사시길 바랍니다. 남에게 불의를 행하기보다는 차라리 불의를 당하고 남을 속이기보다는 차라리 속는 자로서 그렇게 성도로서 하루하루 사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이 땅에 발붙이고 살고 있지만 우리 주님처럼 이 세상에 바벨론에 속한 자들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사야 21장 바벨론과 두마와 아라비아의 그 심판에 관한 말씀, 경고의 말씀을 통하여 특별히 바벨론의 멸망에 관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 오늘 다시 한번 저희들의 모습을 돌아보고 또 하나님 앞에서 결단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반드시 멸망하고 말 바벨론의 그 강한 힘과 또 많은 부와 화려한 겉모습에 저희들 마음 빼앗기지 않게 하시고, 바벨론을 사랑하거나 의지하지 않게 하시고, 또 바벨론을 두려워하거나 겁내지 않게 하시고, 정말로 하나님만을 온전히 의지하며 하나님만을 사랑하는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 모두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저희들의 믿음이 연약함을 아시오니 하나님 저희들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 영광스러운 천국을 소망하는 마음이 저희들의 마음 가운데 더욱더 풍성히 넘쳐나게 하시며, 우리 주님의 그 십자가의 사랑으로서 저희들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고 또한 이웃들을 참되게 사랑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오늘 하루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오늘도 하나님께서 능력의 손으로 붙잡아 주시고 눈에 눈동자와 같이 지켜보고 하여 주시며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도님들, 우리 내일 모레 온라인 예배 또 주일 예배 우리 함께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배를 위해서 기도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